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예루살렘아 통곡하여라 라는 말씀으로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동맹국도 다 멸망하여 그들을 도울 나라가 없습니다. 고니야 왕을 마지막으로 다윗 왕가가 몰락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오래 참으며 회심의 기회를 주셨지만 유다 백성은 믿지 못할 동맹을 찾느라 허송세월하고 우상을 섬기며 자기 죄악을 더 단단히 쌓느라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아직 평안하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예기치 않을 때의 위기가 닥칠 것입니다. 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깨어 준비하십시오. 주님 손에 낀 옥새 가락지 같았던 다윗의 집이 깨진 항아리처럼 쓸모없어졌습니다. 다윗의 위가 영원할 것이다 라는 그 축복의 말씀이 다윗의 왕위를 이을 자가 없을 것이다 라는 저주로 바뀝니다. 고니야가 왕의 도를 망각하고 악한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또한 마지막 날에는 어떤 사람으로 기록될 것 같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의 자녀로 부르심 은혜를 잊지 않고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